드파운드의 서머 니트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모네 니트입니다. 어, 자카드로 짜여있기 때문에 우아한 느낌도 있고 사랑스러운 느낌도 있고 단독으로 입었을 때 포인트가 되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앙티브 니트입니다. 레터링이 자수 처리가 되어 있고요. 필기체 레터링이 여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단독으로 입었을 때 너무 예쁜 그런 제품이에요. 꽈배기 니트입니다. 굉장히 베이직한 꽈배기 니트에 자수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클래식한 디자인의 제품입니다. 소재랑 터치감이 정말 정말 좋고 카라 니트예요. 제품은 카라가 있어서 조금 더 격식 있는 듯한 그런 제품인데요. 세로 골지 짜임으로 되어 있어요. 입었을 때 진짜 날씬해 보여요. 가장 베이직한 스타일의 니트인데요. 고급스러운 포인트 하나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룩의 완성도를 높여주는 그런 제품이고요. 세일러 니트입니다. 앞에는 이렇게 금장 단추로 뒷부분에는 파운드의 자수가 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여성스러우면서도 고급스러운 마린 룩으로 착용을 하실